첫 주는 그래서 보라색으로 이렇게 그 다른 교회는 보라색 천으로 이렇게 덮였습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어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오신 그 은혜와 죄 사함의 그 은혜를 더 생각하는 기간인데, 정숙하고 존엄성, 보라색의 의미와 왕권, 회개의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대림절이라는 거는 기다린다는 거예요. 큰데 주님의 강림을 기다리는 거. 이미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오셨고 또 지금은 우리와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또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릴 것입니다. 그 다음에 주님의 탄생을 준비하면서 우리는 12월을 오셨던 주님을 어떻게 해요? 온전히 성령으로 오신 주님을 이 시간에 말씀을 통하여 더 깊이 주님의 그 임재를 체험하고, 아직도 주님이 영접하지 못한 분이 있으면 주님의 그 사랑으로 주님의 은혜를 더 깨달으면서 온전히 주님을 영접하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지금도 굳게 닫힌 마음의 문들을 여는 거예요. 계시록 3장에 문 밖에 서서 기다린다는 거예요. 두드리면서 기다린대. 여러분의 문을 또한 많은 사람들의 이 세상에 지금 크리스마스가 있고 많은 그런 행사가 있고 많이 있지만, 그것을 통하여 주님께서는 이미 예수님이 그 창세기부터 예언된, 창세기부터 약속된 그 예수님을 이 땅에 왜 오셨는지를 보여주고, 또 예수님 믿은 자들에게 생명을 주고 이 땅 가운데 살면서 그 주님의 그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그런 12월이에요. 사실은 어떤 상업화, 어떤 크리스마스 뭐 이런 것이 그 어떤 행사나 그런 것이 위주가 아니라 정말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돌아오는 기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밖에 추리를 한 이유도 여기만 해도 되고 교회니까. 그런데 지난날에 어떻게 지나가더라도 그 소리를 듣다가도 어떤 현수막을 보든 뭐 이렇게 보다가도, 아, 여기가 정말 그 우리가 어렸을 때나 누구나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있잖아요. 예수님 성전에 왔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그걸 통해서 주님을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만왕의 왕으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만나지 못했고 그 예수님을 온전히 영접하지 못했어요. 지금도 그런 분들이 있는데 또 이 땅 가운데도 우리나라에도 지금 이 시대에 정말 주님의 오심을, 주님이 왜 오셨는지를 모르고 정말 그 그냥 크리스마스나 뭐 어떤 그 석가탄신일처럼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 어떤 여행을 가고 많은 것을 준비하겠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오신 이유를 알고 그분의 그 성령으로 지금도 주님이 각 사람에게 오신 것을 느끼고 임재하고 그분과 더불어 기뻐하고 감사하며 그분이 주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됩니다. 인간을 구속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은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1절부터 18절부터 읽었는데 약혼만 한 사이예요. 이 땅에서 이 사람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은 다 그 하나님의 그 약속 아래 어떻게 해요? 그 아름다운 그 부부 관계 속에서 태어났지 성령으로 잉태된 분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믿어지냐? 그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여기 쭉 오늘 말씀으로 우리는 믿어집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우리로 하여금 믿게 만드는 거예요. 정말 믿을 수가 없는데 그 마리아의 그 임신이 성령으로 됐다는 게 믿어지는 거예요. 왜? 말씀이 있기 때문에, 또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또 그 남편이 의로운 사람인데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어떻게 해요? 그 일을 그 여인을 받아들인 거예요. 있는 그대로 끝까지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였다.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렇게 한 거예요. 그대로 순종을 하였습니다. 그 예수라는 말은 우리가 구원자, 호세아, 구약의 호슈아, 예슈아 막 이렇게 발음이 되는데 그 우리를 구원, 이 모든 죄에서 이 세상에 가장 무거운 것이 죄라고 그랬어요. 이것을 구원할 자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성령님께 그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천사를 통해서 말씀해 줍니다. 그는 누구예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말씀대로 우리가 미가서 5장 2절에 보면은 제가 잠깐 찾아보겠습니다. 미가서 5장 제가 찾아놨는데 5장 2절에 되어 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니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주시겠고 그 후에는 그들의 형제 가운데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이렇게 유다 족속 중에서 작은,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났어요? 베들레헴의 작은 마구간에 태어났어요. 그렇게 그 미가서 선지자를 통해서 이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주님이 어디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창세기 3장 15절부터 하나님과 관계 끊어진 우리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낸다는 말씀이 창세기 3장 15절부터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예시되었고 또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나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을 하신 것입니다. 또 우리가 호세아 11장 1절에도 애굽으로 도피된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이사야 53장, 이사야 53장 3절 우리 다 아시는데 어떻게 해요? 그가 어떻게 오셨어요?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다. 그런데 그분이 어떻게 했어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고 그랬어요. 우리 모든 죄를 담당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시겠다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는 그러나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구약에 제사를 다 드리잖아요. 그 제사를 제사장에게 양을 끌고 와서 거기에서 그 전가를 시키는 거예요. 자기 죄를 고백을 하는 거예요. 양을 끌고 와서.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제사장이 와서 양을 죽입니다. 다 죽이고 그 다음에 피를 뿌려요. 피를 뿌려. 그렇듯이 우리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한테 전가가 되는 거예요. 그 구약에는 그렇게 다 그 절차를 밟았는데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제사가 된 거예요. 제물이 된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이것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받는 것입니다. 모든 죄가 사하여진다고 그랬어요. 아까 찬송했는데 이 세상의 모든 죄를 흰 눈처럼 깨끗하게 하신다. 또 붉을지라도 하얗게 깨끗하게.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우리는 어린 양은 어떻게 해요? 죽으러 온 거예요. 그 어린 양은 제물로 왔어요. 그 어린 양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 죄 때문에. 그러면 구약의 제사처럼 매일 그렇게 와서 우리가 죽어야 돼요. 그러나 예수님 우리의 번제, 화목제, 소제, 속건제, 속죄제 모든 제물에 예수 그리스도가 된 거예요. 구약의 모든 제사가 있죠. 5대 제사. 그 말고도 어마어마한 제사들을 예수님이 단 한 번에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말미암아 단 한 번에 우리의 모든 죄를 씻으신 거예요. 그 예수님을 오늘 받아들여야 돼요. 온전히 온전히 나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다 씻으셨다는 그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믿은 자가 어떻게 해요? 우리 안에 성령으로 임하여 들어오시는 거예요. 문 밖에 서서 두드렸을 때 임하여 우리가 문을 열 때 어떻게 받아들일 때 아멘으로 받아들일 때 어떻게 해요? 내 죄를 위해서 돌아가신 그것이 확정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의 오늘 주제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을 왜 오셨어요? 이 세상의 모든 백성을 구원하기로 오셨다고 오늘 말씀에 그랬잖아요. 우리 예수님은 또한 우리 모든 죄를 씻고 또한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부활하셨고 그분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인 거예요. 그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하여 죽으신 그 죽으심입니다. 그분이 그러나 다시 오실 것입니다. 왜? 우리를 그 하늘나라로 하나님의 계신 곳으로 이끌기 위해서 다시 어떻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자, 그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죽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 이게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자는 그 사람이 죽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우리 스가랴서 이분이 어떻게 했는데 스가랴서 9장 9절 한 절만 제가 더 찾겠습니다. 다 찾아놨는데 스가랴서 9장 9절 그분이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보세요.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 그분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것을 이렇게 예언을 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나귀를 끌고 와서 탔잖아요. 데리고 오라고 그랬잖아요. 그냥 그게 예수님이 나귀 타고 싶어서 그 어린 나귀를 왜 타요? 그 어린 나귀는 사실 우리를 말할 수도 있어. 거룩하고 정말 연하고 순종하는 우리 모습, 순종하는 우리 모습입니다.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 거야. 정말 나귀를 타셨어요. 그것이 예언대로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9장 11장 12절 보면 11장 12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 은 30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주님께서요, 은 30에 예수님이 팔렸는데 유다를 해서 팔렸어요. 유다가 안 팔을 수도 있어요. 유다란 사람이. 그러나 이 예언의 말씀을 이룬 거예요. 예언의 말씀을 이룬 것입니다. 주님이 어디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창세기 3장 15절부터 하나하나 구약을 통해서 어떻게 이사야 선지자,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을 하신 거예요. 그 약속을 이루시고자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이 약속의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디서 아무 데서나 어디서 다 많은 사람들이 마리아가 어떻게 그렇게 잉태를 했냐, 아니면은 그 역사 속에 아니 어떤 동화 속의 얘기다 그렇게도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니면 세례 요한의 무슨 적이라고 막 너무 그 다른 내용들이 너무 많은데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하나님이고 예수님은 말씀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이사야 42장 1절에서 또 세례를 받으시고 또 성령 충만을 약속하셨고, 저번 주에처럼 이번 주에 그 마가복음을 하는데 예수님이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받으셨어요. 물세례 받으셨어요. 그 제사장한테, 세례 요한이 제사장이거든요. 마지막 세례 받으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사역이 열리신 거야. 사역이 순종하시고 그 일을 이루신 거예요. 그래야 어떻게 해요? 구약의 말씀대로 그 일을 이루시니까. 세례도 안 받았는데 할례도 안 받았는데 무슨 일을 자꾸 그 유대 사람들은 그렇잖아요. 그 일을 다 이루시고 그 사명을 다 하셨습니다. 우리를 인간의 죄를 구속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 육신으로 오셨다는 거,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우리와 함께 가고 싶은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신 그 은혜예요. 그 깊은 사랑을 다시 한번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누가 우리를 위해서 죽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이요? 아내요? 자녀요? 부모요? 못 죽어요. 못 따라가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 모든 죄를 위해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이 모든 일은 아까 많은 선지자들 읽어드렸죠. 선지자로 하여금 하신 말씀 이루라 하심이라.
그분은 또한 이스라엘 그 지역에 살다가 돌아가신 그분은 성령으로 계세요. 지금 그분이 성령으로 가신 것이 우리에겐 축복입니다. 왜냐? 그 성령이, 영이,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 각자에게 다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그때 예수님 시대의 제자들은 3년을 보고 따라다녔어도 주님 말씀에 처음에 순종 못했어요. 주님 말씀을 따라가지 못했어요. 주님과 함께하는 그때만 좋았어요. 그러나 또 예수님은 3명만 또 데려가잖아, 변화산으로. 늘 그들과 함께할 수 없었어. 배에 탔을 때 풍랑이 일 때도 어떻게 항상 같이 할 수 없었잖아요. 어떻게 이 지역에 갔다 저 지역에 갔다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지만 3년 동안밖에 같이 하지 못했어요. 또 예수님은 다 떼어놓고 어디로 갔어요? 혼자 기도하러도 가셨잖아요. 그러나 지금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런 예수님이 성령으로, 보이지 않는 영으로 우리 마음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 영접한, 내 죄를 위해서 돌아가신 걸 믿고 예수님을 이 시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여러분 모두에게 성령으로 오신 거예요. 그분은 그때 그 시절에 사역했던 그 순간의 성령님이 그때의 예수님이 아니에요. 더 큰 일을 하시는 거예요. 더 전 세계가 그 지역뿐만 아니라 온 인류를 구원할 수 있고 여러분 모두를 영원한 그 나라로 데려갈 수 있고 모든 병과 모든 문제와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더 큰 기적의 하나님을, 더 큰 기적의 하나님으로 오시기 위해서 성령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것을 믿습니까? 성령으로 오신 것을. 성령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영인데 하나님의 영이죠. 이분은 그때 그 사역에 물고기 5마리, 보리떡 2개로 더 많은 역사에서 5,000명, 6,000명 먹였잖아요. 그건 예시예요, 예시. 그보다 더 큰 일을 행하는 거예요. 성령님은 온 인류에게 그 생명의 말씀으로 전 인류를 다 먹이는 거예요. 지금 말씀으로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인가요? 갑자기 <laughs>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은 더 큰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성령으로 오신 것입니다. 지금 우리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힘들고 어려운 문제 있습니까? 모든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거야. 죄에서도 구원하지만 모든 환경을 구원하신다고 했습니다. 이 시간 또 주님 재림 기간에 우리는 성탄절 그때만 주님을 기다리고 재림하고 막 그때가 아니에요. 항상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과 동행해야 돼요. 지금 시대의 역사 속에 성령님의 역사를 체험해야 돼요. 그 사람이 어떻게 해요? 주님과 동행하고 함께하는 사람이야. 강림절, 대림절인데 모세가 40일을 3번이나 하나님 그 산에 올라갔어요. 그런데 거기서 어떻게 해요? 십계명을 받고 많은 그 성막을 지을 것을 계시 받았지만 그때 이후로 모세는 어떻게 해요? 막 화도 내고 막 했잖아. 어떻게 해요? 또 그보다 더 우리는 더 기뻐요. 감사. 왜냐? 모세는 그때뿐이었어. 우리는 지금도 성령님과 함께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렇습니까? 모세가 주님과 함께 했을 때 내려왔더니 얼굴빛이 빛났어. 우리 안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 성령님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해요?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 했던 것처럼 주님과 늘 가까이 하고 성전에 오고 또 주님 계신 곳에서 가까이 하고 주님을 늘 찾고 주님 말씀 가까이 한 자는 얼굴빛이 빛나는 거예요. 왜냐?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그것이 강림이야. 주님 이 시간에 이 기간에 대림절 더 주님의 임재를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더 주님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자, 성령님과 함께하는 자에게 누가 함께하는 거예요? 나중에 주님이 재림하는 거예요. 주님이 재림하셔서 우리를 그 나라로 인도하는데 하나님과 함께하지도 않고 주님의 오시는 소리도 듣지도 못하고 주님의 음성도 듣지도 못하는데 성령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으로 주시든지 어떻게 깨달음으로 주시든지 어떻게 성령으로 주시는 그 음성을 못 듣고 있는데 어떻게 나팔 소리를 듣겠어요? 그죠? 우리는 말씀으로 지금 오신 또 내 안에 계신 성령님, 이곳에 임재하는 성령님을 느껴야 돼요. 주님이 함께하면 어떻게 해요? 빛이 나는 거예요. 어둠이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라, 그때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다. 그 임마누엘이란 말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한다는 거예요. 임마누엘 대신 예수 그리스도 그 성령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걸 믿습니까? 또한 영원히 함께 해주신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또 인생의 문제, 어려움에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어떤 것이 있을지라도 임마누엘 대신 그 예수님을 온전히 붙드시기 바랍니다. 붙들어야 이겨내는 거예요. 붙들어야 그 구원의 역사 반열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끝까지 붙드시기 바랍니다. 뒤에 쭉 여기 보면은 세례 요한도 또한 많은 그 예수님의 오실 것을 길을 예비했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이때에 크리스마스 12월 이때에 주님의 그 재림을 또한 우리는 선포를 해야 돼요. 지금 우리와 초림 예수를 증거해야 되고 또한 우리와 함께하는 동행하는 우리 임마누엘 주님을 증거해야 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증거해야 돼요. 세례 요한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소개해야 돼요. 우리도 우리에게 가까이 있는 사람, 다른 사람에게 이 구원의 확신 속에 내가 먼저 있어야 돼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느껴야 되고 다시 오실 재림 예수님이 느껴져야 됩니다. 오늘 구원의 과정은 그저 어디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했어요. 구원의 과정은 예수님을 영접한 우리 모두에게는 늘 성령 충만함이 함께해야 되고 이 구원의 예수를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돼야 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안에서 항상 함께하여서 주님의 소원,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모든 인류가 구원받는 것이, 모든 인류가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하나님의 소원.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성령님은 오늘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지금까지도 예수님 이후로, 돌아가신 이후로 성령님이 지금 사역한다고 그랬어요. 어떻게? 베드로도 제자들도 다 그때는 예수님을 십자가 돌아가시니까 예수님은 멀찍이 바라고 도망간 거나 마찬가지예요. 제자들 다. 무덤에도 마리아가 먼저 갔지 베드로도 다 멀찍이 따랐어요. 그렇게 가까이 임재했던 그 베드로나 다른 모든 제자들도. 그러나 그런 두려움에 떠나기 위해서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기도하라. 어떻게? 그 다음에 성령을 선물로 받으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들이 떠나가지 않고 거기서 기도한 거예요. 성령을 선물로 받은 뒤에는 어떻게 해서 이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히 전했을 때 베드로가 3,000명, 4,000명 이렇게 어떻게 5,000명 이렇게 막 증거가 있잖아. 사도 바울은 그 성령을 받고 나간 거예요. 그 예루살렘 교회나 안디옥 교회에 모여서 계속 기도한 거예요. 그때 성령이 임하고 세례를 받고 안수를 받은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 전 세계 복음이 증거되도록 사도 바울의 역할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때 기도하는 거예요. 어떻게? 성령 하나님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이 대망절, 이 대림절, 이 기간에 더 주님을 느끼시고 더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하셔야 돼요. 그것이 대림절 아니겠습니까? 그때 오셨어. 그때 대림절이야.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야. 모든 성경의 말씀은 지금 이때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구약에 예언된 구세주는 여러분 모두를 구원하고 앞으로 우리를 그 나라 그곳으로 인도하실 가실 것인데 우리 모두에게 전 인류에게 이 복음이 증거되기를 주님은 원하는 거야. 왜야? 여기에 나왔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모든 백성을, 이 백성은 그가 자기 백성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 주님의 하실 일을 우리가 함께 동역하는 성령 충만함 받아서 그 대림절에 하나님과 더 큰 강림 속에 임재 속에 거하면서 주님을 기다리고 주님의 그 오실 길을 재림 예수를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이 시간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이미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아버지 하나님 지시고 십자가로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는 그때 다 아버지 하나님 해결되었습니다. 그때 이때 이때 지는 모든 아버지의 순간순간에 짓는 모든 죄들은 그때그때 회개하면 된다고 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대림절 이 기간에 아버지 하나님 구원주로 오신 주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체험하고 아버지 하나님 이 백성을 모든 죄에서 구원할 예수 그리스도임을 다시 한번 확신하고 아버지 하나님 호세아 되신 예수님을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아버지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참 평안과 위로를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 나아가 주님과 늘 기뻐하고 늘 동행하며 영원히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고 임마누엘 되신다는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느끼게 하여 주시고 확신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다시 오실 주님, 우리를 그 나라 영원한 나라로 이끄실 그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12월 한 달은 크리스마스가 들어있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설레이고 아버지 하나님 연말을 맞이하여 참으로 흥청망청할 수도 있고 헛되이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1년을 돌아보면서 정말 주님과 동행했는지, 주님 뜻 하나님을 기쁘게 했는지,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과 아버지 하나님 증거하는 삶을 살았는지 아버지 다시 한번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시 오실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도 증거하는 그 일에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말고 안 믿는 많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큰 사랑으로 이 온 인류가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대림절에 주님 강림을 더욱더 아버지 체험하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모세가 주님 앞에 있을 때 밝은 빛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 앞에 있을 때 밝은 빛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어둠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어둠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